자, 안녕하십니까. 자, 메리 크리스마스이고요. 자, 여러분들 어, 크리스마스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도 또 두루두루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시간이 참 빠르네요. <laughs> 어, 작년 크리스마스 때가 생각이 나는데, 음, 자, 크리스마스 그 연휴를 앞두고요. 어, 그 프리마켓에서 좀 상승을 했다가 그 피씨이 발표가 괜찮게 나왔죠. 예, 피씨이 발표가 괜찮게 나와서 어, 예상, 예상치에 이제 부합되는 정도 나왔고, 뭐, 음, 뭐, 그냥 쏘쏘했습니다. 예. 그 지금 쏘쏘했다는 것은 좋다는 얘기죠. 예. 나쁘게 나왔으면 좀 안 좋았을 건데, 어, 다들 뭐 아시다시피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제 시간 좀 지나서 이제 미시간대 그 기대 인플레이션 이런 거 발표가 딱 됐었고, 이것도 좀 예상보다 좀 높게 나왔고, 예. 자, 그래서 이제 금요일 장 특성, 또 연휴 그 전 특성, 음, 그런 것 때문에 그동안 좀 많이 올라, 올랐죠. 그리고 나서 좀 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크리스마스 전에 예, 좀 그 미리 좀 주식을 팔고 이제 그 마음 편하게 연휴를 좀 보내자, 뭐 이런 거 영향도 좀 있었던 것 같고, 두루두루 좀 살펴보겠습니다. 좀 십 년물이 다시 조금 올랐어요. 자, 이렇게 올랐죠. 어, 제가 많이 말씀드리지만 그 십 년물 주가, 그러니까 십 년물 움직임하고 테슬라가 좀 이렇게 커플링 돼서 십 년물이 좀 떨어지면 테슬라는 오르고 십 년물이 좀 올라가면 테슬라가 내려가는 그런 현상을 지금 최근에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뭐 빅테크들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쭉 움직이는 그런 모습보다는 이 십 년물에 의해서 어, 좀 커플링이 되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기사들 보면은 네, 나, 어, 전일 그 나이키가 좀 앞으로 가이던스도 좀 안 좋고, 그러니까 좀 이 말은 뭐 그냥 돌려서 하는 얘기지만 어, 페덱스나 나이키의 이 발표들을 보면은 앞으로 좀 경기가 좀 안 좋겠다. 음, 경기 민감주들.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이제 소비를 줄이고 있다. 그리고 소비를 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뭐 이런 것을 좀 나타내고 있다. 이런 이야기죠. 예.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좀 영향을 주었고요. 어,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주가 자체가 조금 부담스럽다는 거죠. 예, 지금 자, 테슬라도 이백 달러에서 이제 이백오십 달러까지 올라왔는데, 예, 한 오십 퍼센트? 아니, 오십 퍼센트가 아니군요. 한 삼십 퍼센트? 음. 자, 이게 왜 이제 여기서 요만큼 올라갔는데 이게 왜 부담스럽냐면, 이게 이백 달러라는 가격을 이렇게 올렸잖아요. 예, 근데 여기서 백오십 달러짜리를 이렇게 올리는 거랑 이백 달러짜리를 밀어 올리는 거랑은 이게 더 부담스럽죠. 예, 더 비싼 가격을 더 비싸게 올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백 달러가 이제 오십 퍼센트 상승을 하려면은 백 달러 더 올라가면 되니까 삼백 달러까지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끌어올리는데 지금 힘들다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이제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를 끌어올리는 거랑 백오십 달러에서 삼백 달러 끌어올리는 거랑, 예, 이백에서 사백 달러 쪽을 끌어올리는 거 이제 그 다르다 이런 거죠. 음, 그러니까 좀 실적이 좀 기반이 되어야 되어야겠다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러니까 이백에서 사백 가는 이 코스에서는 그러니까 실적 개선이 좀 그 받쳐줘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일월 달에 그 실적 발표 같은 거나 이제 어 다다음 주인가요? 그 이제 중국, 아, 그러니까 총 그 딜리버리량 있죠. 딜리버리량 발표 같은 것들이 좀 뒷받침되어 줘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 상태로, 그러니까 지금은 어떤 그러니까 무드잖아요. 그냥 무드 상태로 어, 가는 것은 좀 한계가 있다. 지금 그 제가 Fear and Greed Index 보니까 예, Extreme Greed 상태인데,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그냥 무드예요. 예, 뭐 앞으로 뭐 금리가 좀 인하되겠다, 뭐 이런 거.
근데 이제 앞으로 나스닥의 이제 향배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는 이제 일월에 있는 실적 발표가 어, 아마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월에 기업들의 실적이 또 뒷받침되어주고 그러면은 또 나스닥을 더 끌어올려서 전고점 돌파가 가능할 것이고, 어, 기업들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온다 그러면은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 저번에 이제 마이크론 그 실적 발표한 것처럼 이제 큰 기업들이 좀 앞으로 이제 이십사 년에 대한 미래를 좀 밝게 비춰주는, 전망을 밝게 보는 어, 그런 것들이 좀 나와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현재는 이제 뭐 연말이다, 뭐 이렇게 뭐 금리 인하다, 뭐 이런 모드로 이제 어떤 기대감에 상승을 했는데, 그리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주가라는 것의 그 특성인데, 올라간 상태에서 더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계속해서 쭉쭉 뻗는 거, 그게 좀 힘들어요. 그래서 한번 뻗었다가 조정을 좀 했다가 다시 또 모멘텀을 살려서 올라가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 분명히, 어, 분명히 내년에 이제 금리 인하가 있고, 지금 삼월 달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 또 올라가고 있어요. 이 삼월 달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 어, 좀 어제 칠십, 칠십 몇 퍼, 칠십 한 삼 퍼센트였는데 지금 하루 만에 또 칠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이렇게 되면은 뭐 거의 확정적으로 가고 있거든요. 예. 거의 이제 확정적으로 가고 있다. 음. 그리고 이제 가장 가까운 이제 일월 삼십일일에 있는, 어, 금리 결정에서는 뭐 동결, 동결이 이제 확실시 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떤 이제 급등을 이루려면은 이제 실적 발표가 있어야겠고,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이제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좀 둥글게 뭐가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어, 그래서 일월에 폭발적인 급등보다는 약간 좀 둥글게 있죠. 이 상승의 한계를 느끼면서 이렇게, 이렇게 고점을 형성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좀 커 보입니다. 예. 자, 참고하시고요. 음.
어, 이게 지금 뭐냐면 이제 이 당시처럼 중간에 음봉들을 좀 섞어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음봉이 전혀 없어요. 예. 그래서 음봉을 좀 하나씩 좀 섞어가면서 가던가 아니면, 근데 이 모습에서는 지금 거의 예상되는 것은 이제 이런 것이고, 좀 심하게 안 좋다면은 이제 이쪽으로 이제 전 고점이 저항선이었죠. 그 저항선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뭔가 좀 이렇게 어, 희석을 시키고 순화를 이제 정화를 좀 시켜야 돼요. 그래서 수익 실현하고 나갈 사람들 좀 나가고, 예, 이렇게 이런 경로 둘 중에 하나가 지금 예상이 됩니다. 이대로 바로 이 경로대로 단번에 전고점까지 돌파는 좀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마음 준비를 해야 될 것은 어떠한 조정 양상이 나타날 것인가. 이게 주봉이잖아요. 근데 일봉 보면은 이제 요러한 라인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갈 수도 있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좀 이렇게 투, 이렇게 고점의 한계를 느끼는, 아니면 좀 이렇게 좀 내려온다던가 이런 식으로, 예. 이런 경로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마음적으로 좀 하락을 대비를 해야 될 때이다. 예. 그러면 이제 테슬라는 이런 와중에 어떻게 될 것인가? 우선 당장에는 어떤 모멘텀이 없어요. 예. 음, 딜리버리량이 발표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다음 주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서는 아, 좀 걱정이 되는데 좀 이렇게 밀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음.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밀린다면은 테슬라는 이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 이백이십오 쪽으로도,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뭐 대략적으로 이제 이런 라인인데, 네, 이 라인 쪽으로 이렇게 걸칠 가능성이 있고, 그러면 좀 위기 상황이 옵니다. 예. 물론 지금 상황에서 이백 달러를 넘어가기는 힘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백 달러를 넘어갈 건 힘들고, 한 이백, 이백이십오 정도까지 이쪽으로는 한번 접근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확 이제 하락을 한다라는 이제 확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네, 일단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수평적으로 봤을 때는 요 라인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사실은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좀 더 상승을 하고 다음 주에 좀 상승을 해서 이렇게 내리면서 여기에 걸쳐야 돼요. 예, 어제 하락이 좀 많이 못나 아쉽고, 예, 그 이백칠십오까지 갔다가 거기서 이렇게 이제 걸쳐지는, 그래서 이렇게 좀 이렇게 만들어지는, 이런 형국이 이제 돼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어제의 하락이 아, 매우 아쉽다. 예. 여기서 지금 이 음봉, 음봉이 있는 거랑 양봉이 있는 거랑 이렇게 이백, 여기 이게 신고가를 뚫는 거랑 많이 차이가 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요렇게 있죠. 이 박스라고 하죠. 박스. 이 니콜라스 다비스의 그 박스 이론. 그래서 지금도 이 박스를 좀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 박스의 상단이 뚫리느냐 하단이 뚫리느냐. 그래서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아직은 상승 추세이죠. 여기서 이제 박스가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느냐, 그래서 아래쪽으로 또 박스가 이렇게 형-, 쌓이느냐, 어, 뭐 이런 지금 형국이에요. 이렇게 가다가 이제 박스의 상단이 뚫렸을 때 사고, 이제 박스의 하단이 뚫렸을 때 판다, 이런 거거든요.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이런 모습이고, 어, 자, 그리고 이제 테슬라에 대한 공매도 세력들의 그 어떤 자신감, 예, 그런 것들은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 테슬라로 이제 공매도 세력들이 돈을 많이 잃었다고 하는 발표들이 많이 있는데, 그 유튜버 분들이 많이 이제 알려주시고 있는데, 그렇다라면은 테슬라에 대한 공매도가 줄어야 되거든요. 예. 어, 뭐 바보, 바보들도 아니고 왜 그렇게 많은 돈들을 잃어가면서도 공매도가 줄지 않는가? 예. 이 테슬라의 변동성의 특성 때문에 그래요. 음. 왜냐하면 한마디로 냄비 근성을 갖고 있는 개미들이 많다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기들이 조금만 떨어뜨려도 어, 그걸 동참해서 같이 매도를 동참할 수 있는 개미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면은 이렇게 많이 흔들흔들 흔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어, 근데 자신들이 매도를 해서 떨어뜨려도 꿈쩍도 안 하는 개미들이 많다. 그러면은 그런 종목에는 이 공매도들이 잘 가지를 않아요. 예. 그리고 이제 공매도들이 어, 다시 또 이게 돈을 벌려면 여기서 한번 떨어뜨렸다가 올렸다가 이건 폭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올렸다가 많이 떨어뜨리고, 예. 근데 떨어뜨리는 데서 더 떨어뜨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뭐 얼마 돈을 못 벌어요. 예. 그러니까 같은 기간에 보면은 이런 하락 구간이 이렇게 크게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럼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돈을 벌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서 공매도들이 좀 떨어뜨리면 이제 위기의식을 느낀 이제 그 개, 개미들이 같이 매도에 동참을 하게 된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제 단타하는 개미들도 많고, 그래서 어, 이 테슬라라는 종목은 정말 너무나 좋은 곳이죠. 예. 공매도 하기에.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으니까. 어, 그래서 근데 뭐 공매도도 이제 그 뭐 장기 투자 공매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고, 하지만 이런 단타 구간에서 공매도 하는 세력들도 많기 때문에 어, 그래서 테슬라는 뭐 내리려면 좀 많이 내릴 수도 있어요. 요 라인이 좀 지켜지는가 이제 봐야 될 것 같고, 이게 왜, 그, 왜 의미가 있냐면 이 지지 라인이 철옹성 같이 버텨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조금만 떨어지려고 해도 이게 뭐 이걸, 이걸 아무리 떨어뜨리려고 해도 여기를 뚫, 그러니까 하락을 못 시키는구나, 이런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요번에 그 십일월하고 여기서 보면은 정말 많이 떨어뜨리려고 노력을 했지만 이게 무너지지가 않았어요. 이런 경우에 어, 대단한 지지력을 보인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 어, 그리고 어, 무슨 숨은 호재가 있는 경우에 이런 경우가 이제 발생이 되는데, 어, 뭐 특별한 뭐 숨은 호재는 없었죠. <laughs> 자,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믿고 있던 가격대가 이제 무너지게 되면은 이제 굉장히 위기로 갑니다. 이렇게. 왜냐면 여기 또 매수를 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매도로 다시 돌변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제 하루하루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제 지금 좀 불안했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저항선을 돌파한 다음에는 멀리 도망을 가야 돼요. 예. 멀리 도망을 가서 그 이후에 하락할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도망, 어, 멀리 지금 도망을 못 가고 있죠. 예. 현 상황이 이렇습니다. 다음 이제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서 쭉 밀어 올려서 빨리 도망을 가야 돼요. 이렇게. 예. 왜냐면 이제 나스닥이 곧, 곧 조정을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상승한 것 자체도 좋, 상승한 것 자체가 좋긴 하지만 좋은 거와 동시에 좀 안 좋은 것도 같이 있죠. 자, 좀 살펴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일단, 어, 크리스마스에는 머리를 좀 비우시고, 예, 아, 즐거운 시간도 보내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연휴 끝나고 나서 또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 항상 증시에서는 연말과 연초로 넘어가는 이 과정이, 어, 굉장히 중-, 중요하죠. 예, 작년에 보셨죠. 예.
어, 작년에 이제 크리스마스 때 <laughs> 예, 이렇게 이제 크리스마스 지나고 나서 급락을 해가지고 어, 난리가 났었는데 연초 지나면서 이렇게 올라왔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메리 크리스마스.